네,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단 집단 사임계 제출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. 이슈 플러스 정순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정 기자, 변호사 사임계 제출 일단 제출이 된 거는 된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네.
오늘 그 변호인 사임계 제출의 변이 참 아주 원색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
네.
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단 대표 변호사격인 유영하 변호사가 오늘 그 재판정에서 재판부의 추가 영장 발부는 사법부의 치욕적인 흑역사 중에 하나로 기록될 것이라는 말을 남기면서 사임계를 제출을 했습니다.
네. 네.
유 변호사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과 또 피를 토하는 심정을 억누르면서 살기가 가득 찬 재판정에 피고인을 홀로 두고 떠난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
뭐 어떻게 보면은 참 비분강개해 보이기까지도 하는데 재판부는 뭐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?
네, 추가 영장 발부를 이유로 해서 흑역사 운운하면서 변호인 사임계를 제출한 데 대해서 이 재판부 역시 속으로는 좀 부글부글하는 그런 심정을 감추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예. 네. 네.
재판부는 일단 영장 재발부가 피고인에 대해서 유죄의 예단을 갖는 것은 아니다라면서 두 차례 정도 반복을 했습니다.
네.
이러면서 사임 의사를 재고해달라 이렇게 정식으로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.
네. 뭐 흐름과 국면이 묘해지고 있는데 박 전 대통령 변호인이 사임계를 냈다고 해서 변론 없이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잖아요, 지금.
그렇습니다. 일단 형사 재판의 경우에는 징역 3년 이상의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는 경우에 반드시 변호인의 변호를 받을 수 있도록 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박 전 대통령의 경우 역시 받고 있는 혐의가 총 18개에 이르고 사안이 아주 중대해서 유죄 선고 시에 이 징역 3년 이상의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야 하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.
네. 네. 뭐 박 전 대통령이나 유영하 변호사 등이 뭐 이런 점을 모르진 않을 텐데 그럼에도 집단 사임계를 제출한 거, 이거는 뭐 무슨 의도와 배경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?
네, 이 추가 영장 발부 등 일단 박 전 대통령에 대한 혐의가 유죄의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는 상황에서 일단은 판을 한번 흔들어 보자라는 의도가 아주 강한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법조계 안팎의 분석입니다.
네. 네. 네.
또 박 전 대통령이 오늘 그 누구부터로도 이 부정 청탁을 받거나 들어준 사실이 없다라고 아주 강한 어조로 이 본인의 혐의를 부인한 것과 일종의 맞닿아 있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.
네. 네.
무죄다, 또 정말 억울하다, 또 우리 얘기를 좀 들어줘라 이런 표현에 좀 극단적인 그런 표현 방식이 아니냐라는 분석입니다.
네. 뭐 다른 의도가 있다면 뭐가 더 있을까요?
근데 또 향후 보석 신청을 염두에 둔 포석이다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데요.
네.
일단 먼저 세게 던져놔야지 향후에 재판부가 한 번이라도 좀 더 고려를 해주고 감안을 해줄 것이 아니냐 이런 계산들이 깔려 있다라는 그런 시각들도 있습니다.
네. 네.
향후 증인 채택과 신문 과정에서 법원과 검찰을 상대로 해서 조금 더 유리한 입장에 서기 위한 일종의 베팅이다 이런 해석입니다.
네.
또 한편으로는 박 전 대통령이 정치 보복을 언급한 것과 맞물려서 지지자 결집을 통해서 분위기의 반전을 노리고 또 최악의 경우에는 유죄 선고가 나올 경우에도 일종의 정치적인 희생양이라는 그런 하나의 아이콘으로서 모습을 자처하기 위한 다목적인 그런 포석이다라는 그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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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유와 배경이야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끝까지 선임계 제출을 철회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?
네, 재판부는 이와 관련해서 변호인이 모두 사퇴를 하면 일단 새 변호인이나 국선 변호인을 선임해야 하고 그 경우에는 심리가 상당히 지연이 되기 때문에 그 피해는 피고인에게 모두 돌아간다라면서 사임 의사를 재고해달라고 거듭 요청을 했었는데요.
네. 네.
재판부는 일단 국선 변호인이라도 먼저 선임을 해서 재판을 반드시 진행하겠다라는 입장이지만 이 경우에 검찰 수사 기록과 재판 기록들을 새 변호인, 국선 변호인이라도 모두 다 다시 한번 들춰보고 검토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 심리의 지연은 사실상 불가피합니다.
네. 네.
또 이를 통해서 박 전 대통령이 얻을 수 있는 실익도 그다지 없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
네. 예. 네.
그럼에도 이 변호인단이 사임계를 철회하지를 않으면 이는 유무죄를 다투는 재판은 포기를 한다.
네.
다만 이 정치보복 희생의 아이콘으로 남겠다. 이런 그런 작정을 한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네, 뭐 박 전 대통령 한때 선거의 여왕이라고 불렸을 정도로 정치적 승부수를 띄우는 데는 일가견이 있었는데 이번 초강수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궁금하네요. 잘 들었습니다.